남북이 갈라졌잖아요, 우리가. 근데 북한 애들이 아, 그냥 우리는 공산주의가 더 맞는 것 같아. 남쪽은 자본주의가 잘 맞는 것 같으니까 그냥 우리 같은 한국말 쓰는 거, 같은 한민족이니까 싸우지는 말고 우리는 공산주의, 니네들은 자본주의 하면서 그냥 살자. 서로 소통도 하고 편지도 왔다 갔다 하고 서로 여행도 하고. 그럼 우리가 싸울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없잖아요. 그런데 사우디아라비아의 입장에서는 79년 이란이 혁명을 성공했어요. 이란의 혁명을 자꾸만 수출하려고 그러면 그거 좋아할 나라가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시리아 정상국가 되기 어렵다고 봅니다. 시리아 과도정부에서 정상국가라고 가기 위해서 넘어야 될 가장 큰 산은 현재 정권을 잡은 애들이다. 지금 교육 프로그램도 바꾸려고 해요. 교과서도. 교과서의 내용에 자신들이 생각하는 거와 다른 이슬람과 관계된 걸 다 지우고 자신들의 이슬람을 다 집어넣고 있어요. 시리아 같은 경우에는 북한과 굉장히 친한 나라입니다. 핵 개발도 같이 북한이 도와주기도 했고요.
시리아 내전 종결, 갈등의 근본 원인은 해결된 걸까요?
시리아 내전이 여러 층위가 있어요. 일단은 가장 단순하게 보면 2011년에 튀니지에서 시작된 아랍의 봄바람이 옮겨붙은 거거든요. 2011년에 튀니지의 24년 베날리 정권이 무너졌고, 그리고 30년 이집트 무바라크 정권이 무너지면서 2011년 기준이면은 정확하게 시리아의 부자 세습 정권이 시리아를 지배한 게 40년 되는 해거든요. 40년이고 이게 장난 아니죠. 40년 동안 잘 다스렸으면 좋겠지만 뭐 1인 독재 국가들이 국민들이 자유를 보장하는 나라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의 불만이 있었고, 그 불만이 증폭이 되면서 아랍의 봄이 붙으면서 시위가 시작됐고, 그리고 그 시위가 결국에는 내전으로 갔다라고 보는 게 이제 보통의 틀이죠. 예. 그리고 내전으로 가는 경우도 보면 다마스쿠스에서 시위가 있었지만 큰 효과가 없었고요. 오히려 남부도시 나라라는 곳에서 청소년들이 벽에다가 낙서를 해요. 정권 타도. 아랍어로 이제 좀 긴데 우리말로 하면 정권 타도입니다. 정권 타도. 그 다음에 의사선생 다음은 당신 차례야. 그러니까 의사선생은 여기서 지금 그 바샤르 아사드가 안과 의사거든요. 대통령으로 있었던. 예, 이 사람이 대통령이 2000년에 됐을 때는 자기가 아버지 시대에서 어려웠던 문제가 있었던 자기가 의사니까 잘 고치겠다고 그랬는데 고치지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젊은 청소년들이 의사선생 다음은 당신 차례야 되는 것은 봐라, 너 앞에 있는 독재를 다 무너졌지, 그 다음에 너 차례야, 이런 거잖아요. 경찰이 과민하게 반응했죠. 이런 그 청소년들을 잡아놓으니까 부모들이 이제 항의를 하고, 부모들을 항의하니까 부모들을 잡아놓고, 악순환이 계속되면서 뭐 거의 이 사람들을 수감하기 어려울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수감이 되기도 했고요. 그러던 중에 13살 먹은 소년이 주검으로 발견이 돼요. 시위에 나갔다 온 친구. 그러면서 이제 이게 폭발적으로 반정부 시위가 궁극적으로 여름쯤에 반군으로 결성이 되면서, 근데 반군을 누가 결성해 줬겠습니까? 옆에 위에 있던 튀르키예라든지 이런 국가들이 그렇게 해줬어요. 그러면 내전으로 끝날 수 있었던 게 애초부터 국제전이 됐던 건데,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로는 민주화 시위의 연장이다라고 볼 수 있지만 그 안에는 두 가지 요소가 있다고 보는 거죠. 음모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가스 파이프라인 때문에 전쟁이 났다. 튀르키예하고 카타르가 제안했던 가스 파이프라인을 시리아가 받지 않고 이란 거를 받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불만의 표시로 반군들을 조직하면서 결국에는 가스 파이프라인 싸움이 됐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하나 보는 음모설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요. 이 얘기는 아직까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만은 하나 확실한 것은 가스 파이프라인 제안 두 안에서 바샤르 아사드가 이란 거를 받아들인 거는 큰 사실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역사적 그런 사실들 때문에 가스 파이프라인이 전쟁을 불러왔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궁극적으로 주변 국가들이 자꾸만 시리아의 내정에 간섭을 하려고 했던 가장 큰 이유는 역시 이란의 영향력을 제어하기 위한 것도 있어요. 이란과 시리아가 70년대부터 특히 혁명 이후부터 79년이죠. 79년 이후부터 반미 동맹이거든요. 반이스라엘 반미 동맹 그 라인을 이어왔고, 그래서 그 라인을 깨고 싶은 나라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반이스라엘은 괜찮은데 뭐 반미는 어쩔 줄 모르겠지만 이란의 영향력이 자꾸만 많아지는 거에 대해서 불편을 느끼는 나라들이 아랍 국가들이거든요. 아랍 산유 국가들이. 예, 결국 말씀드리지만 현대 중동의 가장 큰 문제는 1979년 이란 혁명이 성공한 것부터가 이제 문제가 시작되는 거니까, 이란 혁명이 성공하는 것도 괜찮은데 이란 혁명을 수출하려고 그러니까 주변 국가들이 경기를 일으킨 거죠. 그러니까 이란의 영향을 제어를 하겠다. 그래서 제가 이런 말을 항상 해요. 꼭 맞는 비유는 아닐 수 있겠지만 그냥 우리 한국 사람들 이야기 좋게 하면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남북이 갈라졌잖아요, 우리가. 근데 북한 애들이 북한 김일성부터 그냥 우리는 공산주의가 더 맞는 것 같아. 남쪽은 자본주의가 잘 맞는 것 같으니까 그냥 우리 같은 한국말 쓰는 거 같은 한민족이니까 그냥 싸우지는 말고 우리는 공산주의, 니네들은 자본주의 하면서 그냥 살자. 서로 소통도 하고 편지도 왔다 갔다 하고 서로 여행도 하고. 그럼 우리가 싸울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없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북한은 계속적으로 혁명을 수출하겠다고 그러고 남쪽을 적화하겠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우리가 경제 발전에도 상당히 많은 돈을 국방에다 쏟으면서 이 난리를 쳤던 거 아닙니까? 예. 그 입장을 똑같이 생각해 보세요. 사우디아라비아의 입장에서는 79년 이란이 혁명을 성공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뭐 남북처럼 말이 통하는 나라도 아니고 이란은 페르시아어를 쓰고 우리는 아랍어를 쓰는데 혁명을 성공했는데 얘네들이 자꾸만 지네 혁명한 게 제대로 된 이슬람 혁명이라고 그러고 우리가 믿고 있는 이슬람은 잘못됐다고 그러고 그러면서 이란의 혁명을 자꾸만 수출하려고 그러면 그 좋아할 나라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게 79년 이란 혁명이 이 중동 지역에 갖고 온 변화가 크다니까요. 그래서 이란이 혁명을 수출하겠다라는 얘기만 안 했어도 이렇게까지 되지는 않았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시리아가 일종의 반이란과 친이란이 붙는 전장터가 된 거죠. 그래서 이런 국가들은 당연히 이란은 그러니까 시리아 정부를 지원하는 입장이고 다른 국가들은 이란의 영향력이 싫은 나라들은 반군을 지원하고, 그러면서 내전을 가장한 국제전이 2011년부터 2024년까지 무려 13년 동안 이어진 거죠. 그러니까 이 해결책은 이게 더 어려운 게 뭐냐면 그 반군이 하나면 괜찮죠. 예, 반군이 예를 들면 이러면 괜찮아요. 우리는 독재 정권을 무너뜨리고 이 시리아의 민주주의를 만들고 그다음에 인권이 보장되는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민주정부를 만들겠다 그러면 다 박수치죠. 저도 독재 정권 되게 싫어하거든요. 제가 아사드를 좋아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어요. 일단 이 사람은 폭압적인 정권을 맞으니까 인권을 했고. 근데 제가 이 시리아의 지금 아사드 정권이 무너진 거에 대해서 박수를 세게 치지 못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반군이 하나의 세력이 아니거든요. 반군은 크게 세 개로 나눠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속주의자, 이슬람주의자, 쿠르드 반군. 셋이서도 싸워요. 예, 그러니까 내전이 오래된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아사드 정권이 종교 가지고 사람을 괴롭히지는 않았거든요. 그런데 지금 내전이 거의 마무리가 됐다고 하지만 지금 현재 시리아 정권을 잡은 세력은 반군 중에서 이슬람주의자들이에요. 이슬람주의자들이고 이들이 새로운 시리아를 만들 수 있을까? 얘는 이슬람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인데 자기네들, 그러니까 이슬람이 중요하다는 건 여기서 자신들이 생각하는 이슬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신들이 생각하고 자신들이 해석하는 이슬람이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해석이나 신앙을 받아들이진 않거든요. 말로는 지금 우리는 모든 다양한 사람들과 하나 된 시리아를 만들겠다고 그러는데 그 말을 딱 하면서 통합정부를 구상했다고 그러는데 그 말을 듣는 순간 많이 듣던 얘기네. 2021년에 탈레반도 그랬어요. 아프가니스탄에서. 2021년 탈레반이 우리는 통합정부를 구성하겠다고 그러면서 정권을 잡았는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자기네들식의 탈레반 정권이지 그게 통합정부가 아니거든요. 저는 시리아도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봐요. 그래서 이게 시리아의 문제는 독재자는 갔는데 독재자는 갔기 때문에 박수를 치고 싶은데 불안한 거죠. 더 엄한 놈이 정권을 잡았을 가능성이 큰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들의 이슬람 해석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피를 보게 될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예, 저는 좀 이렇게 방송에서는 할 수 없는 말, 유튜브에서니까 할 수 있는 말인데 이런 말하면 또 개 키우시는 분들 되게 싫어하시더라고요. 근데 전통적인 의미에서 똥개가 똥을 끊냐? 저는 못 끊는다. 똥 먹는 개는 계속 똥 먹는다고 그런다. 누군가 막기 전에는 이거 쉽지 않아요.
시리아가 과도 정부에서 정상국가로 가기 위해 넘어야 할 산은 뭘까요?
질문이 문제가 많아요. 많은 노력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 <laughs> 가장 큰 산은 현재 정권을 잡은 애들이 가장 큰 산이에요. 얘네들의 편협한 이슬람 해석. 지금 얘네들이 지금 필요한 게 국제사회가 미국을 비롯해서 서방 돈 나오는 곳에서 지금 돈줄을 막아놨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풀어달라는 얘기거든요. 그거 풀어달라기 때문에 서방에 대해서는 지금 뭔가 좀 좋은 모습을 보이려고 노력해요. 수염도 좀 예쁘게 좀 깎고 양복도 입고 그러면서 제가 뭐 어렸을 때는 조금 생각이 과격했는지 모르겠지만 난 지금 예전에 내가 아니다. 난 달라졌다 얘기는 하고 있지만 사람이 그렇게 쉽게 변합니까? 이슬람 근본주의에 철저하게 물들었던 사람들인데 저는 쉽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시리아가 정상국가로 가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거, 지금 극단주의자들이 잡은 정권을 없애는 거예요, 사실은. 예, 그래서 시리아가 실질적으로 세속주의를 앞세우고 종교로 사람을 괴롭히지 않는 민주주의와 인권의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는 시리아에 그런 사람들 많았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정부를 이끌어가야 돼요. 예, 그렇지 않고서는 시리아는 정상적인 국가가 되기 어렵습니다. 저는 굉장히 비관적이에요. 저는 기본적으로 이슬람 근본주의자들, 근본주의자들의 이런 이 사람들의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나 기대치가 없어요. 이 사람들은 자기가 생각이 다른 사람들을 죽이니까. 그럼 저한테 계속 그런 얘기 해줘. 너 혹시 너 무슬림이 아니라서 그런 거 아니냐? 저는 무슬림 당연히 아니고요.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말씀을 드리냐면, 이들이 몇 년 동안 이들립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시리아, 우리로 치면은 이제 우리 한반도의 우리 통일국가로 생각하면 저쪽 맨 위쪽 중국과 맞붙는 쪽 있잖아요. 그쪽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시리아에서 튀르키예하고 맞붙는 가장 그 서쪽에 있는 그 지역에 이들립이라는 주가 있어요. 이들립이라는 주를 이들이 통치를 했거든요, 실질적으로. 그때 얘네들 나쁜 짓 많이 했어요. 참수도 했고요. 종교적으로 자기가 다른 사람 참수하고 교회들 파괴하고, 저는 시리아 정상국가 되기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시리아 과도정부에서 정상국가로 가기 위해서 가장 넘어야 될 가장 큰 산은 현재 정권을 잡은 애들이다. 예.
시리아가 지속적으로 미국 제재 해제를 요청하는 이유는 무엇이고 미국의 생각은 뭘까요?
시리아는 돈이 필요하죠. 재건하려면 돈이 필요하고, 그러니까 제재를 풀어줘야지 되는 건데, 미국은 지금 딜레마일 겁니다. 사실은 미국이 항상 자유와 인권과 민주주의를 얘기했잖아요. 근데 지금 시리아 정권을 잡은 애들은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미국이 국제사회가 테러 조직으로 지정한 HTS 잡았고요. 이 조직의 지도자이자 지금 시리아의 수반이라고 할 수 있는 시리아를 지금 실질적으로 통치하고 있는 애는 아샤라라는 사람은, 여기 지도자는 미국이 현상금 1,000만 달러를 건 테러리스트예요. 근데 얘네들이 정권을 잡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은 어쩔 수 없이 지금 테러리스트라는 것, 테러리스트에서 현상금은 풀어줬지만 현 지도자와 얘가 속한 이 조직을 테러 명단에서 제외하지는 않았어요. 딜레마죠. 이거 정상적으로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를 얘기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시리아는 인정하기 어려운 나라죠. 근데 이들이 지금 미국이 계속 요구하는 제재를 해제해달라는 것은 돈줄을 풀어달라는 얘기입니다. 돈줄을 풀어달라는 얘기고, 재건하겠다. 근데 재건만 할까요? 예, 다른 데 돈 많이 쓰겠죠.
현재 시리아의 새 총리 등 리더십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시리아 리더에 대한 불신 있죠. 그러니까 시리아 리더의 사상에 대해서 믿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은 계속적으로 예전과 다른 사람이고, 예전에는 뭐 예를 들면 이슬람 과격한 뭐 그런 생각 갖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그러지 않다고 그랬지만 어떻게 믿어요? 한 사람을 평가하려면 그동안 그 사람이 살아온 그 과정을 다 평가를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그 과정 속에서 얼마나 극단주의적인 생각을 드러냈는데요. 근데 그게 갑자기 없어질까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시리아의 앞날을 밝지 않다고 보고요. 시리아는 참 시리아가 제가 사실 가보기도 했고 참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나라인데 문명의 중심이고, 근데 현재 지금 권력을 잡은 사람들이 이 아름다운 곳을 아름답게 유지하지 못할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이슬람 근본주의자들이고요. 이들은 시리아가 얼마나 다양한 문화가 있는 곳인데 그 문화 아마 하나도 제대로 보살피지도 않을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현 시리아에 대해서는 비관적이다. 예, 이 지도자에 대한 믿음이 없다. 예, 지도자의 사상이 여전히 의심스럽다. 그리고 리더십이 발휘되기 어려운 게 다들 이 사람을 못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리아에서 일반 시민들은 내가 그동안 믿어왔던 대로 내 종교 활동도 하고 싶고 하는데, 그래서 자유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자유에 대해서는 지금 이렇다 할 획기적인 내용을 얘기를 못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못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본인들이 근본주의자인데. 지금 교육 프로그램도 바꾸려고 해요. 교과서도. 교과서의 내용에 자신들이 생각하는 거하고 다른 이슬람과 관계된 것을 다 지우고 자신들의 이슬람을 다 집어넣고 있어요. 그러니까 근본주의자라니까요. 근본주의자가 제가 말씀드렸지만 반드시 나쁜 건 아닌데 이 사람들은 근본주의를 최악으로 이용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시리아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비관적입니다.
결국 중동의 정세가 어떻게 되는 것이 국제적으로 우리나라에게 이득일까요?
중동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두 가지입니다. 석유, 그다음에 북한. 예. 석유의 안정적인 공급을 위해서 공급망이 안정돼야겠죠. 따라서 중동 국가들 간에 분쟁이 없어야 되는 게 우리에게 가장 좋아요. 특히 우리가 석유를 많이 수입하는 중동 국가들, 페르시아만 지역에 있는 국가들에서 문제가 없어야 되고요. 가급적이면 이란 제재도 풀려서 우리가 이란 석유도 수입할 수 있으면 좋아요. 우리는 다른 것 무엇보다도. 이게 이제 가장 우리가 필요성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북한 문제인데요. 과거에 제가 이제 어렸을 때 냉전 시대에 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전 세계가 미국 중심의 세계가 되면서 냉전이 끝나고 북한에 대한 걱정이나 이게 두려움 같은 건 많이 없어졌는데, 근데 지금 새로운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우리 주변에서도 그렇고, 러시아도 그렇고, 뭐 북한과의 관계도 그렇고, 우리가 계속적으로 신경을 쓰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근데 전통적으로 시리아 같은 경우에는 북한과 굉장히 친한 나라입니다. 친한 나라였고 핵 개발도 같이 북한이 도와주기도 했고요. 그래서 우리가 중동에서 두 번째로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거는 시리아 정부가, 새로 들어선 정부가 박현도가 싫어하는 극단주의 근본주의 정권이라 할지라도 사람들이 다른 건 몰라도 북한과의 관계는 갖지 말아라. 왜냐하면 좋은 관계를 가질 수가 없어요. 북한과의 관계가들이 대체적으로 뭐 마약이나 무기거든요. 우리에게 좋지 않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우리가 안타까운 게 우리 여권 파워가 대단히 세잖아요. 우리가 비자 없이 갈 수 있는 나라가 많고, 근데 유일하게 우리가 거의 지금 외교 관계를 못 맺었던 나라가 시리아입니다. 그러니까 시리아가 우리가 외교 관계가 없어요. 쿠바와 시리아가 없었는데 쿠바하고는 외교 관계를 맺었고요. 그러니까 시리아가 우리하고 외교 관계를 맺지 않은 이유 가장 큰 북한이었거든요. 북한과 굉장히 친했기 때문에.
그 새로운 근본주의 정권이 북한과의 관계는 그만두고 우리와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북한과의 관계에 대해서 손을 끊어야 된다. 저는 이게 중요하다고 봐요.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시리아 정부를 인정해야 되느냐? 아니요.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가 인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인정할 필요는 없고요. 왜냐하면 국제사회가 인정하기 전까지는, 예, 국제사회가 인정하기 전까지는 지금 우리가 아프가니스탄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이 나라들이 보고 잘 판단하라 이거죠. 어느 나라와 더 손을 잡고 가는 게 너희들 미래에 더 있겠는가. 다행히 시리아가 우리하고 그렇게 큰 관계가 있는 나라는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원래 교통의 요충지고 중요하기 때문에 북한과 시리아가 가까워지는 것은 우리에겐 별로 좋은 건 아닙니다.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부분들이죠.